미국 중서부에 있는 어느 한 마을의 사냥꾼 협회 출신이라는 한 남성이 위풍당당한 모습으로 누군가를 향해 비아냥 대듯 쏘아붙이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 모습을 그저 미소를 띄운 채 가만히 바라만 보고 있던 한국인이 있었고 결국 그 둘은 본의 아니게 무언의 경쟁이 시작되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크 밀러라고 합니다. 미국 중서부의 작은 마을에서 자란 시골 토박이죠. 이곳은 끝없이 펼쳐진 평야와 광활한 숲을 자랑하는 마을이라 전통적인 사냥 문화가 깊이 뿌리내린 지역이기도 합니다. 사냥은 이 지역 사람들에게 단순한 취미가 아닙니다. 사냥은 예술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너무 유난이다 싶으실까요? 하지만 정말입니다. 사냥은 우리의 삶이고 세대를 이어 축적된 기술이죠. 저 역시 어려서부터 아버지에게 사냥을 배웠고 제법 실력 있는 사냥꾼으로 자라났다고 자부하고 있어요. 저도 나름 우리 마을에서는 꽤나 잘 나가는 사냥꾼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사실 요즘 시대의 사냥꾼이라는 것은 직업이라고 할 수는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 저도 사냥으로 진짜 밀렵 생활을 하며 먹고 살 수는 없으니까 직업을 가져야만 했죠. 영화 속 멋진 활잡이처럼 숲을 누비며 살면 좋았겠지만 말이에요. 사실 현실에 저는 마을에 그저 그런 패스트푸드점에서 일하며 생활비를 벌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이곳에서 일하는 건 그다지 자랑스러운 일이라고 하긴 어렵겠죠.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괜찮았어요. 일이 특별히 힘든 것도 아니었고 마을 사람들도 모두 친근했기 때문에 제 삶에 대해서는 만족하는 편이었거든요. 유일한 삶의 낙이라면 가끔 제가 일하는 가게에 찾아오는 사냥꾼 협회 동료들과 사냥 이야기를 나누며 프렌치 프라이를 나눠 먹고는 할 때가 작은 즐거움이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게에 새로운 직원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처음엔 제 눈을 의심했어요. 웬 처음 보는 아시아인이었거든요. 저희 마을은 워낙에 작은 마을이었고 새롭게 이주해오는 사람이 잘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아시아인이 이주해오는 일은 정말 드문 일이었어요. 그는 조회 시간에 들어서선 자신만만하게 자기 소개를 시작했습니다. 이름은 노아 박이었고 한국인이라고 했죠. 네, 지금 제 말투에서도 아시겠지만 처음 그를 봤을 때 저는 솔직히 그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왜 그런 감정을 느꼈는지 설명하긴 어렵지만 아마도 그가 아시아인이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작은 시골 마을에서 외지인을 만나는 것도 흔한 일이 아니었는데 잘 알지도 못하는 아시아인까지 들어와 나와 같은 일을 한다는 사실 자체가 불쾌하게 느껴졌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솔직히 그때는 내 수준이 떨어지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괜찮았습니다. 왜냐면 전 그가 금방 떨어져 나가서 이 마을을 떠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작은 마을의 사람들은 경계심이 많은 법이죠. 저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를 달가워하지 않을 거라고 확신했어요. 그러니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그를 쫓아내주리라고 생각했죠. 실제로도 그는 조용히 자신의 자리를 찾아선 아무와도 어울리지 않고 소리 없이 일만 하다 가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사실 이건 저의 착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느 순간 제가 며칠의 휴가를 다녀오고 나서 보니 그가 예상보다 빠르게 일에 적응해 나가는 것은 물론 이미 손님들과도 잘 어울리고 직원들 사이에서도 자리를 잡은 듯한 모습을 볼 수 있었거든요. 알고 보니 제가 없는 동안에 그 빈 자리마저도 전혀 티가 나지 않게끔 그가 제 역할까지 완벽하게 해내고 있었다고 하더군요. 뭐야, 그럼 내가 없어도 되는 거야? 하는 생각에 괜시리 민망해진 저는 그가 한결 더 마음에 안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그의 존재는 점점 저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가게에서 일을 하는 동안에도 마을 사람들과 어울리는 그의 모습이 눈에 밟혀왔어요. 저는 그를 무시하려고 했지만 어느 순간 그가 저보다 더 주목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죠. 저는 결국 그 한국인이 대화에 끼어들지 못하게 하기 위해 사냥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어요. 제가 그와 다르게 마을 사람들과 딱 하나, 우리끼리만 공유하는 게 있다면 그건 바로 사냥에 대한 이야기였으니까요. 저는 한국인인 노아가 조금이라도 주목받는다 싶으면 얼른 사냥 이야기를 꺼내며 그의 입을 다물게 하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는 농담도 너무 잘해서 사람들이 그가 말을 할 때마다 이미 깔깔거리고 있는 꼴이 너무 보기 싫었거든요. 그렇게 몇 달이 흘렀습니다. 저는 노아와 많이 어울리지 않았고 가게에선 유일하게 제일 사이가 안 친한 사람으로 남게 되었어요. 노아는 남들과 똑같이 간간이 제게도 말을 걸어왔지만 사실 제가 노아를 무시했거든요. 괜시리 그에게 제 친구들을 빼앗기는 것 같아 얄미운 마음도 들었어요. 그렇게 어색한 분위기가 계속되어 가던 어느 날 노아가 갑자기 폭탄 발언을 던지며 모든 상황을 완전히 뒤바꿔 놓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가 우리 마을 사냥꾼 협회에 가입 신청을 넣었다는 거예요. 저는 화들짝 놀래선 그에게 화를 내며 물었어요. 무슨 소리야? 노아, 너 사냥 라이센스는 있는 거야? 네가 이 마을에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최소 6개월은 지나야 거주자 인정을 받을 수 있는데 어떻게 네가 협회에 가입 신청을 해? 그리고 총은 잡을 줄은 알고 하는 거야? 라고 말했죠. 그런데 노아가 당황한 듯한 얼굴을 하며 말하더군요. 자기가 여기 온 지가 벌써 6개월이 넘었다고 말이죠. 저는 손가락을 꼽아 그가 언제쯤 왔는지를 떠올리려 애를 썼어요. 네, 그러고 보니 정말 6개월이 넘었더군요. 노아는 제게 다가와 제 어깨를 두드리며 제가 사냥 이야기를 하도 많이 해서 자기도 정말 사냥이 해보고 싶었다고 말하더군요. 이참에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면 좋겠다면서 말이죠. 저는 어이가 없어 웃음도 안 나왔어요. 너까짓 게 지금 나랑 사냥을 같이 한다고? 화가 났지만 그런 말을 입 밖으로 낼 순 없었기 때문에 우선 알겠다고 했죠. 사실은 내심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래, 사냥의 사자도 모르는 놈이 사냥터에서 내가 짓밟아줄게. 그런 생각이요. 아마도 몇 번 사냥을 나가보고 나면 당장에 그만두겠다며 도망쳐버릴 것이 뻔했습니다. 사냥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사냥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배워야 하는 기술이고 경험이 쌓여야만 제대로 할 수 있는 일이랍니다. 그런데 사냥에 대해 전혀 경험이 없는 그가 어떻게 이 협회에 어울릴 수 있을까 싶었죠.
노아는 아무런 준비도 배경도 없는 사람이 확실했습니다. 저는 제게 사냥을 알려주신 아버지의 명예를 걸고 이번 사냥 시즌에 한국인 노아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리라 다짐했어요. 총소리에 기겁하고 놀랄 노아를 생각하니 벌써부터 고소하더군요. 그리고 기다리던 사냥 시즌이 왔습니다. 저는 준비를 마치고 근엄한 모습으로 사냥터에 나갔어요. 저와 함께하는 동료들도 다들 즐거운 표정으로 자리해 있었죠. 그 안에는 노아도 있었습니다. 저는 노아의 긴장한 얼굴을 보기 위해 슬쩍 그를 보았어요. 그런데 웬걸 그의 표정은 몹시도 평온하더군요. 정말 무서운 줄 모르는구나 싶었죠. 어쩌면 속으로는 벌벌 떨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사냥은 게임과는 전혀 다르거든요. 여러분도 사냥을 해보셔야 아시겠지만 사냥이란 그저 총을 쏘는 단순한 일이 아니랍니다. 모든 감각을 집중시켜야 하고 목표물이 눈에 들어오기까지 조용히 기다리는 인내심, 그리고 마지막 순간 정확하게 총을 쏘는 기술이 필요하죠. 한순간의 실수라도 사냥감을 놓치게 되면 그날의 사냥은 끝입니다. 저는 노아가 이런 복잡한 사냥의 세계를 전혀 알지 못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죠. 그리고 보란 듯이 먼저 총을 겨누며 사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발 한 발 경쾌한 총소리가 울려 퍼지고 저와 동료들은 힘을 합쳐 사냥을 즐기기 시작했어요. 몹시 위험할 수도 있는 취미이기도 했기 때문에 모두가 긴장감을 놓치지 않고 한 마음으로 호흡을 맞춰서 하는 게 중요했죠. 그런데 그 순간 아차 하는 찰나 옆자리에 있던 동료가 사냥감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제가 지원 사격을 해보려 했지만 이미 너무 빠르게 사냥감이 도망치고 있었어요. 너무 순식간이라 이건 사냥터에서 오랜 시간 잔뼈가 굵은 베테랑들도 잡기 힘들어 보였죠. 저와 동료는 아쉽다며 다른 사냥감을 찾으려 생각하고 돌아서던 그때 갑자기 뒤에서 탕 하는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모두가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고 그 자리엔 저희가 잡기 힘들 거다라고 생각했던 사냥감이 땅에 총을 맞고는 툭 하고 쓰러져 있었습니다. 당황했던 저희는 놀라서 총소리의 주인공을 찾아보고는 믿을 수 없어 입을 다물지 못했었어요. 왜냐하면 그 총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노아였기 때문이었죠. 오랜 시간 사냥터에서 몸을 담궜던 저희도 포기한 걸 한 방에 쓰러뜨렸으니까요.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말없이 노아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 갑자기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노아가 뭔가 반칙을 쓴 게 아닐까? 어떻게 저걸 맞출 수가 있어? 하는 말만 연신 되풀이할 뿐이었죠. 하지만 곧이어 저의 의심은 당혹스러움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인 노아가 총을 겨누는 모습을 직접 눈으로 보니 더 이상 의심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 노아는 사냥의 모든 과정에서 한치의 망설임도 없는 진정한 사냥꾼이었습니다. 그의 동작은 매우 자연스러웠고 목표물을 찾고 겨냥할 때면 제가 상상도 못할 만큼 빠른 동작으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그가 얼마나 차분하게 목표물을 쫓는지, 얼마나 정확히 타격하는지를 보고 있자니 솔직히 긴장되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 온 노아라는 친구의 사냥 실력이 절대 우습게 볼 수 있는 실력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어요. 그 이후로 사냥은 계속되었는데 노아에게서 실수를 찾아보기란 어려웠습니다. 노아의 사냥 실력 때문에 저는 더 긴장할 수밖에 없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명확해졌죠. 노아는 단순한 사냥꾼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노아가 한국에서 스파이를 했던 친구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까지 했었어요. 왜냐하면 그의 실력이 제가 따라잡을 수 없을 만큼 고도로 숙련되어 있었거든요. 사냥을 처음 해본다기엔 너무 말도 안 되는 실력이었어요. 정확도, 침착함, 사냥감을 쫓는 집중력 모두가 말입니다. 협회에서도 그의 실력에 대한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협회 회장마저도 그를 높이 평가했고 노아의 이름은 금세 모든 사냥꾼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죠. 그에 대한 칭찬이 쏟아질수록 저는 점점 더 초조해졌습니다. 사람들이 슬슬 저를 보며 제가 제 또래에선 제일 잘하는 줄 알았는데 노아가 와서 긴장되겠다는 듯이 장난을 치며 놀리곤 했거든요. 겉으론 사람 좋게 웃었지만 사실 그와 비교할 때마다 저의 자부심은 흔들렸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열등감이 피어오르는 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결국 몇 번 반복된 사냥에서 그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었어요. 협회에서 오래 계셨던 한 회원분께서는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노아가 아무래도 한국인이라서 집중력과 정확성 이런 부분에 타고난 DNA가 있는 것 같네. 왜 올림픽에서도 한국인들이 양궁이나 사격 부분 거의 세계 최고라고 손에 꼽히잖아. 아무래도 그 한국인 피를 무시 못하겠다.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요. 틀리지 않은 말이었거든요. 결국 몇 번 반복된 사냥에서 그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닫자 저는 다른 방식으로 그에게 우위를 점하겠다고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현대인이잖아요. 사냥터가 아닌 일터에서 이겨보겠다는 것이었죠. 패스트푸드점에서 일하는 동안 저는 그에게 트집을 잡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같이 그의 실수를 찾기 위해 애썼어요. 음식을 준비할 때 조금이라도 늦게 내놓으면 그것을 꼬투리 잡아 손님들 앞에서 괜시리 "이봐, 노아, 한국에서는 원래 이렇게 늦게 음식이 나오나?" 이런 말을 던지곤 했고 주문이 조금이라도 헷갈리면 곧바로 "이봐, 노아, 아직 영어가 미숙한가 보네?" 라며 장난인 척 웃고는 했습니다. 네, 비겁했죠. 하지만 그땐 저도 그만큼 간절했어요. 제가 더 나은 사람이라는 걸 꼭 증명해 보이고 싶었거든요. 제가 너무 못되고 바보 같았다고 욕하진 말아주세요. 왜냐면 저의 그런 텃세도 오래 가지 못했거든요. 노아는 경력이 짧았지만 저보다도 훨씬 실수하는 일이 적었고 심지어는 주방과 홀을 오가면서 요리부터 서빙까지 못하는 일이 없었어요. 카운터의 기기가 고장나면 어느샌가 나타나선 순식간에 고쳐버리기도 했죠. 게다가 그 미묘한 센스라는 게 엄청나게 발달해 있어서는 요리를 내갈 때 작은 디테일도 놓치지 않아 손님들도 모두 그를 너무나 좋아했어요. 말하지 않아도 마음을 읽는 서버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곤 했죠. 저는 더 이상 노아를 놀릴 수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노아의 실수를 찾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는데 노아가 어느 날 제게 그러더군요. 손님들 앞에서는 그렇게 아직 영어가 미숙한가 보지? 원래 이렇게 늦게 나오나 보지? 이런 말을 하지 말아달라고 말이에요. 그게 단순히 우리 사이의 문제가 아니라 이 가게의 이미지를 해칠 수 있는 일이니 주의해달라고 제게 당부하더군요. 저는 노아에게 잘난 척하지 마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틀린 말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래서 그냥 꿍한 얼굴로 알았다고 할 뿐이었어요. 이제 저는 있는 대로 약이 올라 있는 상태였습니다. 사냥터에서도 일터에서도 노아를 이길 수 없었으니 도대체 이 자식이 못하는 게 뭐지? 라는 생각에만 빠져 있었죠. 결국 저는 노아를 따로 불러내 같이 술을 한 잔 기울이며 녀석에 대해 캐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중 정말 의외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는데요. 노아가 말하기를 자기는 절대로 수영은 안 한다는 겁니다. 아니, 그 잘난 노아 박이 그깟 물을 무서워한다고요? 저는 속으로 웃음이 터져 나오는 것을 꾹 참고는 고개를 끄덕이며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사냥 시즌, 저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바로 물가에서 사냥을 하자고 제안했던 것이었어요. 물론 대놓고 물가에서 사냥을 하자 이렇게 말을 한 것은 아니었고, 사냥을 하던 도중에 사냥감이 물가 쪽으로 간 것 같으니 그쪽으로 가서 완전히 몰아내 사냥을 끝마치고 시원하게 수영을 하면서 오늘 사냥을 마무리하자고 제안했던 것이었어요. 노아는 당황한 듯 보였지만 사냥감을 위해서 우선 알겠다고 말을 했죠. 저는 의기양양하게 모두를 이끌고 물가로 달려나갔습니다. 그리고 사냥감을 완전히 포획하기 위해 물가로 서서히 들어가기 시작했죠. 사람들도 일제히 물속에 발을 담갔지만 노아는 아니었어요. 저는 노아를 향해 엄지손가락을 들어 보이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노아. 난 다 이해해. 그리곤 제가 멋지게 사냥을 마무리하겠다고 말했죠. 속으로는 어때? 물가에 오니까 아무것도 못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며 왠지 한국인 노아를 이번에만큼은 이길 수 있는 것 같아서 기뻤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좀 있었어요. 사실 이번 사냥의 위치는 좀 까다로운 위치이기는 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비가 왔던지 물살이 거셌기 때문에 모두가 완전히 목표물을 겨누는데 적합한 자리로 가기를 꺼려하는 분위기였죠. 하지만 저는 이때야말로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이 자연 속에 살았는데 제가 물을 무서워할 게 뭐가 있겠어요? 저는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마치 전장에 나서는 장군처럼 물살을 헤치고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저를 말리려는 듯 눈을 크게 뜨고 당장 나오라는 손짓을 했죠. 사냥감이 근처에 있었기에 소리를 낼 수는 없었지만 말이에요.
저는 그들에게 씩 미소를 지어 보이고는 더욱 과감하게 물살 안쪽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숨을 죽였죠. 셋, 둘, 하나, 탕! 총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사냥감이 쓰러졌어요. 저는 환호하며 주먹을 들어 올렸습니다. 동료들도 모두 환호했어요. 그래, 봤지? 내가 이런 사람이야. 라고 말하던 그때 갑자기 물살이 거세게 밀려들면서 제가 서 있던 바위가 흔들리기 시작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익숙하게 다시 중심을 잡으려고 했지만 제가 겪어본 그 어느 때보다 물살이 강하게 밀고 들어오는 것이 느껴졌어요. 당황한 저는 결국 균형을 잃고 말았고 그대로 발을 헛디디며 물속으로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언제나 깊은 물에서도 다이빙도 하고 헤엄도 쳤던 저였지만 이 검은 찬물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자니 순식간에 공포가 밀려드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사실 친구들이랑 첨벙대고 놀 줄만 알았지 이런 위기 상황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었거든요. 몸이 물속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저는 점점 숨이 막히기 시작했고 머릿속은 공포로 가득 찼습니다. 모든 것이 느리게 지나가는 것 같았고 이대로 물에 빠져 죽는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어요. 아무리 발버둥쳐도 몸은 물살에 휩쓸려 나가고 있었습니다. 주변에서 누군가 도와주길 바랬지만 모두가 겁먹은 눈으로 절 바라볼 뿐 누구도 저를 구해주려 나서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물속에서 희미하게 무언가가 내 몸을 터치하는 게 느껴졌고 뭐지? 하는 그 순간 물속에서 얼굴 하나가 튀어 올라왔어요. 그건 바로 제가 그렇게 무시하던 한국인 노아였습니다. 노아는 유일하게 주저 없이 물속으로 뛰어들어 저를 구하려고 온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분명 수영을 못한다고 했었는데 그 생각을 하며 의아해할 틈도 없이 노아가 빠르게 다가와 저에게 손을 뻗었습니다. 그리고 이윽고 노아가 저를 붙잡았을 때 저는 그대로 잠시 정신을 잃고 말았어요. 금방 다시 정신을 차렸을 때 노아는 침착하게 저를 물가로 끌어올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무사히 물 밖으로 나오고 나서야 숨을 쉬며 삼킨 물을 뱉어낼 수 있었어요. 온몸이 떨리고 아직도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저는 그저 바닥에 앉아 헐떡이며 정신을 가다듬으려 애쓸 따름이었어요. 한동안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내가 방금 목숨을 잃을 뻔했다는 사실을 실감하며 동시에 나를 구해준 사람이 노아라는 사실 역시도 충격이었죠. 며칠 뒤 완전히 회복한 저는 노아와 술을 마시며 이야기를 깊게 해볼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저는 그동안 노아를 무시했던 것을 반성하며 생명을 구해준 노아에게 감사함을 전했어요. 그리고 분명 수영을 못한다던 그가 어떻게 이런 실력을 보여준 건지가 궁금했습니다. 술이 몇 잔 들어가고 저는 노아에게 이런 저의 궁금증을 모두 묻기 시작했습니다. 사냥 기술과 수영까지 모든 게 궁금했죠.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한국인이었던 노아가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더군요. 사실 그는 과거 한국의 해병대에서 복무했었으며 물속에서 훈련을 받는 일이 많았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알고 보니 한국에서는 해병대가 그렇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노아는 그 중에서도 자기는 특히 군 생활에 재미를 붙여서 직업 군인으로 살고자 하는 생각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랬던 그가 수영을 피하게 된 데에는 이유가 있었는데요. 군 생활 중 휴가를 맞게 되면서 친했던 동료와 함께 놀다가 술에 취해 있던 친구가 자존심을 부리며 물에 뛰어드는 사건이 생겼고, 당시에 친구를 구하려고 했지만 자신 역시도 술에 취한 상태여서 끝끝내 눈앞에서 검은 바닷속으로 친구가 가라앉는 모습을 봐야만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이 트라우마가 되어 물에 들어가는 것을 꺼리게 되었다는 것이었죠. 저는 그의 이야기를 듣고 말문이 막혀버렸습니다. 그동안 그를 무시하고 깔봤던 제 모습이 너무도 부끄러워서 숨어버리고만 싶었어요. 그는 단순히 수영을 못하는 게 아니라 힘든 과거의 상처 때문에 물을 피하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를 구하기 위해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물속에 뛰어들었던 것이었고요. 그 사실을 깨닫자 더 이상 저는 그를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느꼈어요. 그동안 그를 대했던 제 태도가 얼마나 잘못됐는지도 깨달았죠. 그 이후부터 이제는 제가 해왔던 모든 것들이 부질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와의 경쟁은 완전히 무의미했어요. 애초부터 한국 해병대 출신이었던 노아를 제가 이길 방법은 없었던 거죠. 노아가 정확한 사냥감을 타격했던 사냥 실력과 위기 속에서 대응했던 수영 실력까지 제 상대가 아니었던 겁니다. 노아는. 저는 완전히 그의 편이 되어서 이제는 그와 좋은 동료로 지내고 싶다는 생각밖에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죠. 저는 그에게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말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며칠 후 일을 하던 도중 저는 노아에게 다가가 용기를 내서 말을 꺼냈습니다. 제가 그동안 미안했다고 말이죠. 너는 몰랐겠지만 이라고 말을 이으려는데 노아가 뜻밖의 대답을 하더군요. 제이크, 다 알고 있어, 괜찮아 라고 말이죠. 뭘 알고 있냐고 물었더니 그러더군요. 제가 자신을 경계하고 있었다는 것, 자신을 이겨보려고 계속해서 도발하고 있었다는 것을 모두가 다 알고 있다고 말이에요. 저는 너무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노아는 제게 이젠 다 괜찮다고 말하며 대신 자기와 함께 열심히 일을 하자고 말해주었어요. 솔직히 속으로는 내가 열심히 일하는 게 너에게 뭐가 도움이 된다고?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우선은 알겠다고 했습니다. 이제는 노아가 말하는 건 다 오케이였으니까요. 이후 세상이 달라 보이기 시작하면서 제 눈에는 노아의 장점들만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노아는 생각보다 더 배울 점이 많은 친구였어요. 노아는 정말 성실했고 일을 효율적으로 할 줄 아는 친구였죠. 워낙에 모든 게 빨라서 단지 성격이 급하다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 똑똑하게 일 처리를 잘 하고 있던 것이었어요. 노아는 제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걸 깨달았는지 하루는 저를 붙잡고 그러더군요. 제가 음식을 준비할 때 너무 서두르고 허둥지둥하는 경향이 있어서 손님들의 주문을 늘 한 끗 차이로 놓치는 것 같다고 말이에요. 근데 그건 정말이었습니다. 제 버거에는 피클을 빼달라고 했잖아요. 저는 콜라가 아니라 커피를 시켰는데요. 이런 클레임들이 제 일에는 항상 다반사였거든요. 하지만 빠르게 일 처리를 하다 보니 누구라도 그럴 수 있다고 전 생각해 왔었어요. 하지만 노아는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선 머릿속으로 기억하려 하지 말고 작은 것도 간단히 메모해 카운터에 순서대로 놓는 것이 중요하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처음엔 굳이 뭘 그렇게까지 하나 싶었는데 노아가 시키는 대로 했더니 정말로 실수를 하는 일이 없어지더군요. 실수를 하지 않으니 스트레스도 없어지고요. 노아는 여기서 놀라운 명대사를 날리기도 했습니다. 일을 할 때는 속도만 중요한 게 아니야. 정확하게 실수 없이 하는 게 중요해. 그게 오히려 일을 더 빨리 끝내는 방법이기도 하고 처음엔 에이 노아, 좀 잘난 척 하는데? 라고 생각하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노아 신봉자로 거듭나기 시작했어요. 노아가 하는 말은 정말로 다 옳았기 때문이었죠. 그의 말대로 일의 속도보다는 정확함에 집중하자 손님들의 만족도도 높아졌고 저 자신도 일하는데 훨씬 여유가 생겼습니다. 이제는 손님들이 제게도 달라진 것 같다며 칭찬을 해주기 시작했고 저는 점점 자신감을 회복해 나갔습니다. 노아는 또한 제가 그동안 일에서 빠져나가려던 불성실한 행동들을 고쳐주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종종 일이 많아지면 슬쩍 휴가를 낸다거나 다른 사람에게 파트를 넘기곤 했었거든요. 그래봐야 겨우 패스트푸드점인데 제가 열심히 해봐야 뭐 좋은 일이 있겠냐 싶은 생각에 그랬었는데 노아는 제게 진지하게 그러더군요. 그런 행동들이 장기적으로는 제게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말이죠. 노아는 제게 맥주를 따라주며 말했습니다. 시원한 맥주를 마시려면 잠깐 참고 냉장고에 넣어둘 줄 아는 인내심이 필요하지. 일도 마찬가지야. 조금만 더 책임을 지고 제대로 해봐. 그게 나중에 더 큰 이익이 될 테니까. 무슨 그런 아버지 같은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처음엔 자존심이 상해 괜히 툴툴거렸지만 결국 그의 조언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죠. 비록 패스트푸드점이었지만 저의 평판은 점점 좋아졌어요. 저는 이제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의 시간이 흐르고 우리 사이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저는 노아를 이제 형제처럼 느끼고 있었어요. 노아가 저에게 진지하게 고쳐주었던 모든 것들은 한국인들의 기본적인 일하는 센스와 행동들이었고, 한국이라는 나라가 왜 그 어려운 시기에 거의 유례 없이 가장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는지 전 느낄 수 있었어요. 노아는 제게 형과도 같은 존재였죠. 말 그대로 제 목숨을 구해준 사람이자 제게 많은 걸 알려준 사람이었으니까요. 저는 이제 노아에 대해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아직도 제가 놀랄 일이 남아 있었다는 사실을 이때만 해도 알지 못했던 거죠. 노아의 진정한 정체를 깨달은 것은 제게 승진 이야기가 나왔을 때였습니다. 제가 많은 변화를 보여준 끝에 사장님으로부터 승진을 제안을 받게 되었거든요. 고작 패스트푸드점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제는 더 중요한 자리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이었어요. 저는 전혀 예상치 못한 제안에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더 큰 충격은 그 다음에 이어진 이야기였어요. 제이크, 사실 너에게 도움이 된 사람이 있었어. 너도 알고 있을 거야. 노아박 말이야. 그가 사실 본사에서 보낸 언더커버 감독자라는 거 너도 알고 있지?
저는 그 말을 듣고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언더커버 감독자라고? 내 동료가 아니라 나를 평가하고 지도하기 위해 본사에서 파견된 사람이었다니 처음엔 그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제서야 머릿속에 과거에 노아가 했던 말들이 떠오르더군요. 가게의 이미지가 망가질 수 있으니 언행을 주의하라고 했던 말이라든지 어떻게 해야 일을 잘 할 수 있는지 노하우를 알려주던 모습이라든지 말이죠. 그게 다 슈퍼바이저의 역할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길로 노아를 찾아가 따져 물었습니다. 도대체 제게 이런 사실을 왜 숨겼느냐고 말이죠. 나는 너를 형제로 생각했는데 너는 나를 우습게 보고 있었느냐고 화를 내며 물었습니다. 지금에야 와서 드는 생각이지만 사실은 제가 이젠 노아를 정말 너무 좋아해서 제가 모르는 노아의 또 다른 면모가 있었다는 사실이 너무 슬펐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노아는 그 정도로 대단한 친구였음에는 부정할 수 없었어요. 이 정도 실력과 우수함을 가진 친구가 이런 곳의 패스트푸드점 직원이라면 그 또한 말이 안 되는 상황이기는 했습니다. 노아는 제 어깨에 손을 올리고는 그러더군요. 제이크, 너는 나의 가장 소중한 친구야. 숨긴 것은 본사의 방침 때문이라 말하지 못했었고 그 부분 정말 미안해. 하지만 나는 널 진심으로 내 형제라고 생각하고 있어. 노아는 왜 내가 속상해하는지 알겠는 표정으로 저를 위로해 주었습니다. 저는 사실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깊게 알지 못합니다. 한국인들을 만나본 거라곤 제 친구 노아가 다예요. 하지만 분명히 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왜 TV나 언론 매체에서 세계 최강국이라는 거대한 우리 미국이 유독 한국에게 큰 소리 치지 못했는지, 왜 세계 모든 사람들이 그 작은 한국이라는 나라의 사람들을 최고라며 엄지를 치켜 올렸는지 말이죠. 저는 노아 덕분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직급도 올랐고 수익도 늘었으며 마을에서도 능력자라고 칭송받는 사람이 되었어요. 제 친구 한국인 노아는 지금 이곳에 없습니다. 본사로 돌아갔죠. 하지만 저희 지점 매출이 상승하면서 포상휴가를 받게 되었고 이를 알았던 노아에게서 한국을 여행시켜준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얼마 뒤면 저는 한국으로 향하게 됩니다. 벌써부터 설레고 있어요. 한국에는 노아와 같은 사람들이 수두룩 천지일 텐데 과연 어떤 나라일지 기대가 되고 한국에 가서도 노아와 멋진 경험들을 하고 오겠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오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제이크 씨가 노아 씨를 만나 자신의 약점을 극복해 나가는 그 과정이 매우 인상 깊었네요. 앞으로도 노아 씨와 끝없는 우정 이어가시라고 여우튜브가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여우튜브 송은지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늘 사랑합니다.
당신만의 유튜브가 될래요. 당신만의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언제나 유튜브와 함께해요. 다양한 해외 사연들을 들려드리는 여우.